사진은 스위스의 마테호른 봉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 이만 이백구십칠 일이고요. 마테호른 고르너그라트 전망대에서 봤고요. 그죠? 밀라노까지 왔습니다. 천삼백팔십칠 일, Daily 퍼즐 천구백칠십육 일입니다. 예, 이거 앱을 안 켰네요. 램블러. 예. 마테호른 고르노 전망대고요. 음, 앱은 사실 <laughs> 버스 타고 이동하면서 조금 늦게 꺼서 길게 나왔습니다만은, 아, 어쨌든 이게 마테호른에 가려면 체르마트의 고르노 그라트 전망대 갔다 온 건데요. 출발은 테쉬라고 하는 그 체르마트 관문에서 열차로 십삼 분 이동을 하는데, 이동 시간은 십삼 분, 간격은 셔틀의 간격은 이십 분. 그러면 체르마트에 도착합니다. 그러면 산악열차를 타는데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산악열차는 이십사 분 간격으로 있습니다. 스키 타러 가는 사람들이 많고요. 그래서 갔다 내려와서는 또 좀 시내 구경 좀 했습니다. 거기, 어, 뭐 음식점들도 많고 주로 숙박시설이 많죠. 예. 음, 그리고 교회, 성당도 있고요. 마테호른 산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기 이제 셔틀 출발하는 데고요. 셔틀, 그다음에 옆에 하천이 있고요. 예, 이제 산악열차 타고 올라가면서 보는 거죠. 예, 이게 열차에서 본 겁니다. 예, 이게 이제 도착해서 전망대에서 본 모습이고요. 이제 겨울산, 뭐 우리말로 <laughs> 겨울산이고요. 마테호른 전망대 뒤편에 조금 더 올라갈 수 있는 데까지 올라가서 주위를 둘러봤습니다. 가장 높은 곳. 어, 예, 알프스, 눈 덮인 알프스 아주 멋진 모습들을 구경했습니다. 예, 내려오면서 다시 산악열차에서 찍은 사진들이고요. 그렇죠? 그 다음에 이제 맥조날드라고 썼네요. 맥도날드인데, 예, 동네 멀리 이제 예, 보이는 모습들입니다. 예. 그렇죠. 예, 마테호른 이천이십삼 년 이월 팔 일이었습니다.